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광복회장 자리에 올랐지만 역사 왜곡의 문제를 안고 있는 이종찬 광복회장의 사주를 보겠습니다. 사실은 1919년 임시정부는 국가로 승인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1948년 대한민국이 수립되면서 대한민국이 탄생되었기 때문에 1948년을 건국일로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1948년 8월 15일에 국가가 되기 위한 모든 조건과 준비를 마치고 건국을 선포하였기 때문에 1948년 8월 15일이 대한민국의 건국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임시정부 수립인 1919년 4월 13일을 건국일로 보자는 것은 역사 왜곡인 것입니다. 학자 수준에서 개인 의견을 펼 수는 있지만 국가공인기관인 광복회장이라면 왜곡된 역사관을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즉 상식과 진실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광복회장 자리에 올랐지만 구설 시비가 끊이질 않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해방 후 78년이 지났지만 건국절을 두고 소모적인 논란을 벌인다는 것은 슬프고 부끄러운 일인 것입니다. 역사 왜곡자 이종찬의 사주는 병자년 임진월 신사일 정유시로 추정을 했습니다. 이 사주는 자진합수하고 임수가 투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가 태왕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수는 식상에 해당하기 때문에 상관 용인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성인 토가 용신이고 토를 생해주는 화는 희신이 되고 토를 보하는 금도 희신이 되는 사주인 것입니다. 운로가 화운에서 출발하여 금운을 거쳐 수운으로 흐르는 사주인 것입니다. 그래서 수운에는 어려움이 있게 됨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현재는 신축 대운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명예와 대우를 받는 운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유시면은 사유축 군국을 결성하기 때문에 큰 일을 도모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현재 운을 보면 신축 대운이고 계묘 세운인 것입니다. 신축 대운과 연주의 병자화는 천합지합으로 기반이 되기 때문에 국가적인 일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를 얻으면 다른 하나를 내놓아야 하는 운인 것입니다. 즉 자신의 고집만을 부려서는 안되고 진실과 사실 위에 근거하여 행동을 해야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묘년은 식상이 혼잡되기 때문에 매우 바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광복회의 방향성과 진로를 두고 갈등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매사 산만해지기 쉽고 말만 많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발언에 대한 후회를 하거나 향후 광복회의 방향성 및 자신의 입장에 대한 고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운과 세운이 서로 격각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설과 잡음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역사 왜곡으로 논란을 빚고 있는 것입니다. 천운을 보면 경험과 노련함을 살려 공직에 임하라는 것입니다. 다만 국민의 봉사자가 되어 움직여야 하고 스스로 낮추어야 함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올해 2023년은 욕심을 내지 말고 주어진 일에 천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왜곡된 역사관을 어떻게 드러낼지가 의심스럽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무기력함을 극복하고 광복해도 국민을 약탈하는 이권 카르텔이 있다면 이를 말끔하게 은밀하게 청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진월의 신금일이고 임수까지 갖추었기 때문에 머리는 천재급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임수상관이 발달하여 언변이 유창한 것입니다. 임수는 현실적 응용력이 능하기 때문에 언론, 방송, 의정활동, 강사활동 등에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병화 관성은 상관, 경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생활에는 맞지 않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직장생활을 한다면 방송 언론계나 교육계가 무난한 것입니다. 그러나 정화, 관성은 편관이지만 장생지에 임하고 있어 어둠 속에 빛을 발하는 등불처럼 빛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의정활동하는 것은 잘 어울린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식상이 발달하여 희신 역할을 하는 경우에는 선출직이나 고위직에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월령 을목이 연간에 병화를 얻었기 때문에 국가 조직에서 관리 경영자가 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정원장을 하고 광복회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월령이 임계수를 얻었기 때문에 타고나면서 재주와 능력을 갖추거나 후천적으로 능력을 발휘할 스펙을 갖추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신사일주입니다. 그래서 사물을 보는 눈이 냉철하고 천성적으로 담력이 강하고 다정다감한 편입니다. 또한 권력계통에 종사하지 않으면 관재가 따르는 것입니다. 일지사화는 지장간에 무와 병화가 있기 때문에 관인상생이 되는 사주인 것입니다. 따라서 처에 내조가 있다는 것이고, 특히 자신은 감추고 타인의 비밀을 알고자 하는 성향이 있는 것입니다. 일간이 신금이기 때문에 정확하고 명확한 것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적으로는 투쟁투사의 기질도 있는 것입니다. 면도칼처럼 살벌한 내면의 성정이 이권 카르텔 척결에 능력과 경험이 10분 발휘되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광복회장으로서 역할을 해주길 기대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